안녕하세요. 캐나다 벤쿠버 해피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제가 요즘요, 음, 현재 그 두 분, 한 분은 이제 가족이고, 한 분 싱글, 아니 싱글은 아닌데 혼자 이게 답사 오셔가지고 <laughs> 같이 길을 찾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plan A, plan B 이렇게 막 서로 하다가 어휴, 막 제가 막 가슴이 뛰고 제가 막 하는 것처럼 어, 이렇게 마음도 몸도 이렇게 함께 하니까 되게 신이 나요, 제가. 그런데 아, 이렇게 아무 비자 없이 지금 이렇게 답사 겸 방문 겸 이렇게 겸사겸사해서 지금 이렇게 알아보고 진행을 하는데, 어쨌든 어, 이렇게 하면서 저, 제 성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오시면 그냥 막 대시, <laughs> 대시 해보고 무조건 찾고 <laughs> 해가지고 어, 참 좋은 소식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 한 분은 이 남자분이신데 그 컴퓨터 아이티 쪽이에요. 컴퓨터 테크니션 기술을 가지고 계시는데 제가 이렇게 한 십 년 이상 기술 있고 그러면은 베테랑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이제 이분들은 대신에 지금 오셔가지고 try 해보시고 이런 경우는요, 거의 영어가 되시는 분들이에요. 사실 영어가 안 되면 아무리 내가 도와주고 옆에서 이렇게 호응을 해줘도요, 본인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분들은 다행히 내가 소스만 주고 바람만 넣으면 열심히 가서 찾아보고 <laughs> 여기 가라면 가고 저기 가라면 가고, 그래서 제가 어, 도와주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하네요. 어쨌든 어, 저를 믿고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아는 것만큼, 그리고 현실적으로 뭐가 필요한지를 아니까 최대한 제가 오시면 도와드리긴 해요. <laughs> 그래서 어, 아이티 쪽에 계신 분이 일주일 되셨는데 이제 무조건 제가 컴퓨터 회사 쪽 무조건 <laughs> apply 해라. <laughs> 왜냐면 한국에서부터 조금씩 아직 하셨나 봐요. 근데 예, 외국에 있으면 이게 잘 안 돼요, 컨택이. 그래서 오자마자 전화 이제 되는 순간부터 무조건 여기저기 apply 해보고 면접도 해보고 일단 최대한 그냥 긍정적으로 음, 자신 있게. 왜냐면 외국이다 보니까 조금 다른 상황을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할 수 있다. 배워서 하겠다. <laughs> 면접 교육까지 내가 시켜가면서. <laughs> 그래서 어, 신나게 그, 긍정적으로 밝게 정말 딱 그 apply를 했는데 그 다음날 면접 보러 와라 그랬대요. 왜냐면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이쪽에 지금 밴쿠버가 실업률이 최저예요. 그만큼 글쎄 이게 전반적으로 캐나다가 좀 실업률이 낮은데 밴쿠버가 더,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다 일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시장이 돼 있어요. 제가 역대 몇 년 동안 지켜봐도 정말 주변에서 보면은 뭐 일을 하고 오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여기저기서. 그만큼 일자리가 많고 뭐 어쨌든 관광이든 유학이든 어떤 산업이 전반적으로 발전한다는 얘기니까 참 좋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깊이 들어가 보면은 이민이 문호가 개방되면서 더 많이 활성화된 것 같아요. 근데 이민이 문호가 개방이 됐는데 <laughs> 좀 이렇게 영어가 안 되고 이런 사람한테는 여전히 힘든 거, 그 현실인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면접 오라 그래가지고 가서 보고 했는데 정말 됐어요. 어, 필기시험도 합격하고 면접도 패스하고 다 했어요. 다 했어. 근데 <laughs> 온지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비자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회사에서 어, 지금 이게 비자 원래가요, 캐나다가 비자를 외국인한테 내줄 때는 여기 현, 현지에서 그 인력을 구할 수 없으니까 나 외국에서라도 데려오겠다 이랬을 때 정부에서 워크비자를 주는 거예요. 원래 취지가. 그런데 어, 그러지 않고도 요즘 많이 문호가 개방이 돼가지고 어, 많이 이렇게 취직을 되고 요즘 굉장히 좋아졌는데, 어쨌든 첫, 어, 면접을 갔는데 성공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제가 시도를 막 하라 그랬잖아요. 까짓 거 해보고 안 되면 말고. <laughs> 그래서 시도를 했는데 된 거야. <laughs> 아우, 그게 나는 너무 기쁘고 신이 나가지고 우리 축하 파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막 일도 하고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 플랜 B로 다시 이제 생각해보자 그랬는데, 어쨌든 그 회사에서는 어, 너무너무 필요하고 같이 일하고 싶은데 네가 비자가 없어서, 보통 매니저하고 면접을 보거든요. 어, 지금 이제 어떻게 힘들겠다라고만 얘기를 하고 왔대요. 근데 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도전을 해야죠. 왜냐면 더 적극적으로 한번 더 가서 다시 가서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데도 알아볼 수 있고 이제 처음이니까 분명히요. 저, 제 생각엔 그래요. 열 군데, 스무 군데, 백 군데 두드리면 워크비자 주는 데 없겠습니까? 막말로 이렇게 베테랑 기술 있는 사람인데 분명히 있을 것 같아. 믿고 또 계속 시도해 볼 거예요. <laughs> 그리고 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컴퓨터 관련 아이티 쪽이 이쪽에 지금 현재 이렇게 구인 광고를 봐도 그렇고요. 제가 제 주변에서도 보거든요. 뭐 토론토나 그 알버타 뭐 이쪽에서도 사스캐춘도 그러고 이제 그런데 오래 사시던 분들이 이쪽에 이렇게 잡이 많이 생기면 대도시로 좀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최근에도 제 옆에 어떤, 어떤 분이 토론토에서 오셨어요. 밴쿠버에서 아이티 잡 주겠다 그랬어요. 왜냐면 날씨가 좋으니까 이왕이면 이쪽에 살고 싶잖아요. 거기서 한 이십 년 사신 분인데, 그래서 이런 그 기회들은 사실은 많아요. 근데 항상 얘기를 하지만 이분은 기술과 도, 그 자격과 영어가 됐어. 그래서 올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사례를 얘기해 드리는 거는 참고하시라고. 현재 한국에 지금 계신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제 영상요. 여기 계신 분도 보시지만. 그래서 함께 기도해 주고, 어, 잘 되라고 응원해 주고 그 전철을 잘 밟아서 선배들이 가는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열심히 이제 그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또 칼리지도 알아보고 계속 하는데 이분이 말씀이 그래요.
온 지 며칠 안 됐는데 한 몇 달 산 것 같대요, 기분이. <laughs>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십 년, 삼십 년을 살아도 적극적으로 뭘 해보고 노력을 안 하면 그날이 오늘이고 오늘이 내일인데 짧은 시간에도 열심히 알아보고 여기 현지를 파악하고 공부하고 여행하고 돌아다니다 보면은요, 정말 많이 배워요. 그래서 현지인이 다 돼가. <laughs> 제가 그 산 증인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오면 막 다니고 공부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분은 이제 이씨이, 그러니까 교육계 쪽에 계신 분이라서 이씨이 쪽을 처음부터 생각하고 이제 답사 겸 이렇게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좀 안타깝게도 밴쿠버에서 오래 계시면 제가 좀 더 많은 걸 많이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 저기 다른 데서 친구분하고 좀 이렇게 지내고 오셔가지고 시간이 사흘, 사흘밖에 없어가지고 많이 못 보여드리고 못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데이케어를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문을 두드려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일 떠나신다길래 가기 전에 오늘 꼭 그 동네, 어, 민박하시는 곳 근처에 데이케어를 가서 문 두드려라. 어? 내가 너무너무 애들 좋아하고 일하고 싶고 그런데 써줄 수 있냐. 나 교육계에서 일했다 그랬더니 자격증을 가지라 그랬대요. 또. <laughs> 왜냐면 데이케어는 기본적으로 대-, 자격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오케이, 자격증 공부해갖고 오겠다 이제 그랬대요. 그러니까 데이케어가 지금 현재요. 음, 자격증만 있고 공부만 하면 된다니까요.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 이민 현실을 제가 이따가 또 얘기해 드릴 건데요. 어디든지 이렇게 문을 두드려 봐야 현실을 파악을 해요. 지금도 이 밴쿠버나 어디에 알게 모르게 답사 겸 여행 겸 뭐, 뭐 유학 겸 와 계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망설이지 말고 머릿속으로 어떻게 될까 될까 하지 마시고 모든 문을 이렇게 두드려 봐야 돼요. 두드려 보면 내가 진짜 아, 할 수 있겠구나 없겠구나 이게 생각 되는데 그러려면 기본 영어가 되셔야 돼요. 직접 두드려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분도 이제 마음 확 잡고 아, 나는 이씨를, 이씨이 그러니까 데이케어 그 유아교육 프로그램을 공부하겠다 확신을 갖고 곧 <laughs> 비자 받고 준비해서 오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정말 이렇게 어떤 열매를 맺어가야죠. 와가지고 설렁설렁 다니고 이 말 듣고 저 말 듣고 백날 찔러봤자 소용이 없어요. 내가 포커스한 것을 직접 두드려보고 해보고 도전해보고 <laughs> 깨닫고 아, 뭘 준비하면 되겠다. 아, 가능성이 있겠다. 없겠다. 답사로 왔으면 이 정도까지 해고 가셔야 돼요. 그냥 대충 둘러보고 그냥 가고 <laughs> 오면 되겠지. 이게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분들은 영어가 되기 때문에 뭐 영어 공부 더 할 필요는 없고 이제 준비해서 오시기만 하면 되는 거지만, 그리고 이 지금 오늘 제가 오늘 주제가 밴쿠버의 이민 현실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오시고 자꾸 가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주제를 밴쿠버 이민의 현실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애청자분들 사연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드리고, 왜냐면 여러분들도 지금 막 답사를 오고 싶어하고 <laughs> 어? 빨리 가고 싶고 막 이러시잖아요. 그냥 오시면 안 돼요. 어느 정도 한국에 계시니까 다행이야. 준비할 수 있으니까. 준비 없이 오면은 정말 깝깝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계속 지금 하고 계신 분들 많은 거 알아요. 제가 응원하고 기도할 테니까 열심히 준비하시고 오시려면, 오시려면 정말 준비 많이 하고 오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어떤 내가 두 건을 얘기 드릴게요. 지금 어떤 분이 얼마 전에 그 language school로 오셨대요. 영어를 두 분 다 부부가 다 못하는데 language school로 어 워크 배우자 워크 퍼밋도 되고 아이가 무료로 등록이 되는 줄 알고 오셨대요. 이게 내가 두 분이 두 번째예요 벌써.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게 안 된 거야. 이제 큰일 났어요. 그래서 한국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시는 분도 계셨고, 첫 번째 우리 답사 오신 분, 지난달에 오신 분도 분명히 language school 하다가 칼리지 가면은 아이들 무료 된다 그랬는데 갑자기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거 확인차 오셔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이 알아보시고 가셨는데, 이게요, 옛날에는 됐을, 됐을 수도 있었고 가능성도 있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요, 마지막에 여러분이 오기 전에 항상 두드리고 확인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제가 항상 대도시 조심하라 그랬죠. <laughs> 그래서 제가 language school 처음부터 제 영상 보면 아실 거예요. language school로 확실하게 받으면 제발 시골로 가라고. 어, 지방으로 가야지 대도시는 옛날부터도 많이 막혔고 안 되는 걸로 내가 알고 있다고. 근데 어떻게 지금 밴쿠버가 그게 된다고 얘기를 됐고 유학이 진행이 됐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뭔가 착오가 있었다거나 어, 좀 됐다가 정부에서 갑자기 막았다거나 무슨 일이 있었겠죠. 어찌 됐든 음, 지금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지금 앞으로도 그, 왜냐면 그 한 분만 그러겠습니까? 그 관련돼서 같이 진행하고 신청했던 분들이 한국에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language school로 대도시에 와서 배우자 워크퍼밋 자녀분들 유학 공짜라고 했던 분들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준비하세요. 왜냐면 다 준비하고 보따리 싸놓고 했는데 막판에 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 그래요. 이게 정말 큰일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번에 만난 분은 오셨어. 오셔가지고 짐 다 싸갖고 왔는데 통과, 통과 이게 안 돼버린 거예요. 학생, 그러면은 두 분 다 영어도 안 되고, 왜냐면 영어 안 됐을 때 막말로 식당이라도 가서 접시 닦기라도 하잖아요. 문제는 영어 안 돼서 영주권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지금 벤쿠버 이민 현실이에요. 대도시의 이민 현실. <laughs> 그래서 여기 오시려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준비 잘 하시고, 또 한 케이스는 지금 일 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간 분들이 꽤 계세요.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몇 분이 계시는데, 어, 아이들 유학으로 이제 왔어. 와가지고 그래 내가 접시라도 닦아서 그 워크퍼밋 받아가지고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유학 도중에. 그리고 유학 오기 전에도 계속 옛날에는 그랬잖아요. 스시맨들 그 식당 종사하시는 분들 영어 점수가 없었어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래서 그러니까 쉽게 됐으니까, 아, 이제 애들이 눌러 앉는다 그러면은 내가 접시라도 닦아서 정말 워크비자 받아서 진행하리라 했는데, 최근에 다 바뀌었잖아요. 영어가 강화되고 도저히 접시를 닦고 몇 년을 한다 한들 워크 퍼밋으로 계속 갈 수도 없고, 왜냐하면 대부분 아이들이 대학교 갈 때 혜택 받기 위해서 영주권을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워크 퍼밋으로 몇 년 더 해봤자 아이들의 대학 갈 때는 또 유학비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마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 이제 안 되겠구나. 영주권 도저히 못 나오니까 그냥, 그래서 지금 일 년 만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지금 꽤 있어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현실을 알고요. 저는 십 년 전에 그 예측했다 그랬잖아요. 영어 되고 칼리지를 가야 된다. 칼리지를 가야지 영어도 되고 잡도 생기고 인맥도 넓어져서 자신감도 생기고 캐나다인처럼 살 수 있다. 그랬는데 인제 그게 현실로 모두가 부딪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시고, 제가 제 영상에 항상 강조하잖아요. 될 수 있으면 공부해서 살아. 진짜 평생 워크비자로 살지 않을 것 같으면 함부로 오지 말고 지금부터 공부해서 준비해서 또 안 늦으니까. 왜? 준비하고 뭐든지 완벽하면 이거 아니라도 아, 나 다른 기회도 많아요. 어디 갈 데도 많고 솔직히 말해서. <laughs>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시고, 지금 현실이 이 밴쿠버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골은 조금 덜 하겠죠. 중요한 거는 캐나다 정부에서, 저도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유학생들을 왜 그냥 보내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젊고 영어 잘하고 전문 기술도 있으면 더 좋고, 전문대 나오는 여기 유학생들 사, 오 년 공부한 애들 영어 잘하잖아요. 주로 이왕이면 이런 학생들, 이런 청년들, 젊고 유능한 영어 잘하는 젊은이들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정부의 의, 이 의중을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현실을 파악하고 우리 삼, 사십 대 응, 나이 드신 분들은 특별히 더 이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아, 내가 정말로 영어 공부를 철저히 해서 칼리지 가서 자격증 하나 해서, 아니 여기서 학교를 나오고 준비를 했는데 막말로 취직이 안 되겠습니까? 취직해서 잘 되는 과만 선택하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 모두가 이민 온다 할 때는 이 나라 그 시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영주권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하고 계속 알아보고, 지금 오실 분들, 오신 분들, 앞으로 오실 분들 와서 힘들어 가지고 다 우울해져 가지고 비참하게 살까 봐 <laughs> 그거 막으려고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정말 그걸 막으려나 봐요, 제가. <laughs> 계속 이렇게 이게 일어나는 일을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도 그런 뉴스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또 많이 도와주세요. 제가 요즘 또 이제 막 관심도 없던 이민에 대해서 이제 막 이주공사 담당자분들도 많이 만나보고 또 학교도 막 알아보고, 어, 정말 이게 좋은 일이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니까 제가 많이 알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게 업데이트하면 잘 보시고, 그래가지고 어 절대 와서 쉽게 돌아가거나 힘들어가지고 포기하고 돈만 많이 까먹고 이렇게 와서 막 열흘 만에 한 달 만에 막 돌아가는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신중하게 알아보시고, 지금 그 현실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만약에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서두른다고 될 일이 아니야 지금 보니까. 지금부터 공부하시고 지금부터 내년을 준비하세요. 내년. 그리고 국립을, 국립 칼리지를 될 수 있으면 하셔야지 그 워크비자도 주고 아이들 또 확실하게 무료가 되니까 확실하게 알아보시고 지금부터 그쪽으로 이렇게 준비하시라고요. 그냥 이렇게 넋 놓고 있다가 갑자기 하면은, 지금도 알아보니까 사립 칼리지는 거의 혜택이 없어요. 그 워크비자도 case by case고 이제 이민관이 그냥, 응? 근데 그것도 정말 그게 그 이민관 감동 주기 작전 제가 옛날에 영상 올렸잖아요. 감동을 <laughs> 줘야지 받고 안 그러면 못 받는 거야. 아이들도 그러고. 그러니까 막판에 급하면 이제 사립을 알아보게 되는데 혜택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이도 그렇고 배우자 워크퍼밋도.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어, 공부해서 국립 칼리지 나오라는 거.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도 공부하면서 얼마든지 기회도 많고 할 수 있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흐름을 잘 보시고, 한때는 정말 식당하고 미용 뭐 그 carpenter 모든 분야들이 영어가 점수가 강화되지 않을 때는 정말 여기 이민 잘 됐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분들은 정말 운 좋은 분들이야, 먼저 선배님들은. 근데 이렇게 늦게 오신 분들은 항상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이민의 흐름을 봐도 그때 딱 잘 타고 가야지 늦으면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보면은요, 어, 캐나다 전체 지금 이민이 가장 좀 쉽게 되고 잘 되고 문호가 개방되어 있는 게 정말, 정말 차일드케어 같아요. 그 유아교육, 그러니까 학교, 한국에서 교육 쪽에 있는 분이나 유아교육 했던 분들 아마도 기회가 좋고, 그 여기 와서도 거기에 해당하는 칼리지 들어가는 게 빠릅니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정부에서 지원을 안 해가지고 지금 데이케어가 그 심각한 재정난에 있기 때문에 그 얼굴 많이 못 줘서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삼 년 영주권 나올 때까지 그 데이케어에서 음, 일하면서 돈 벌면서 거기서 경력 쌓으면 나중에 학교라든가 갈 데가 많아요. 그래서 현재 이게 지금 Canadian들도 그 데이케어 직원이 모자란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경력 쌓은 다음에 다 도망가, 좋은 곳으로. <laughs> 애들 케어하는 거 힘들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한테는 사실은 기회예요, 이민자들한테는. 그래도 식당보다는 저는 제가 보기에 백 번 낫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 그거 잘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물론 미용도 어, 플러스 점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칼리지가 나오고 그러면은 훨씬 낫고, 그러니까 이렇게 전공을 선택할 때 여기에 이제 필요한 직군들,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티, 어, 컴퓨터 쪽에 괜찮습니다. 괜찮고 자동차도 괜찮고 일단 칼리지를 나와서 전문 기술을 하게 되면 너무 괜찮으니까 여기 지금 현실을 잘 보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그때그때 어, 어떤 변동사항이나 이렇게 흐름을 제가 말씀을 계속 업데이트 할 테니까 자주 보시고, 그리고 이 밴쿠버가 지금 정말 이게 일자리가 많아요. 제가 보니까 이런 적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공부만 해 오시면은 어, 이쪽도 괜찮고, 근데 이제 직군이 조금 한정돼 있다는 거 아시고, 아이티 쪽하고 지금 이 그 차일드 케어가 이쪽은 좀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타주는 타주대로 거기 나름대로 다 있어요. 그러니까 가실 곳 딱 목표한다면은 항상 공부를 하고 서치하시고, 어, 정말 답사 올 때는 이렇게 apply 해 가지고 직접 부딪혀도 보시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꼭 얘기하는 거는 확실한 기술, 이왕이면 같은 분야 경력 있으면 더 좋고, 영어 확실하게 해오시고, 그리고 이렇게 일 년 전에 미리 준비하라는 거. 그래서 정말 이렇게 새로 시작할 때 기쁘게 신나게 자신감 있게 확실하게 해가지고 어, 후회 없이 와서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애청자분들 제가 이틀 삼 일 동안 계속 그냥 <laughs> 같이 얘기 나누고 만나고 좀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행히 제가 오늘은 좀 이제 일만 하고 좀 오후에는 쉬어서 이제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계속 업데이트 보낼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